받으라. 오늘 말씀 권능 성령 충만 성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 권능으로 인해서 성령 충만 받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받아야 돼. 아멘. 할렐루야. 감사, 감사.
시간 시간 목사님들이 굉장히 은혜가 충만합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은혜 받고 또 말씀의 권능이 우리를 살려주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말씀의 충만이 바로 성령 충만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말씀이 충만해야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래요.
성령 충만하면 우리가 정말 걱정 근심도 없고 그냥 마냥 즐거운 거야. 마냥 즐거워.
그래요.
근데 우리가 성령 충만을 자꾸 소멸하고 정말 잃어버리기 때문에 자꾸 근심 걱정에 우리가 묶여서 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돼요.
주여. 주여. 그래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자들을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기쁨으로 살으라고 하거든요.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자들이 행복하게 사는 걸 원하셔요.
그렇지.
그런데 어느 우리들의 문제 문제 속에서 기쁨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여. 주여.
요즘에는 더군다나 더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자유롭지 못한 이런 생활 속에서 우울증도 굉장히 많이 생기고 또 사람들이 이 기쁨을 잃어버려요.
주여. 아버지. 주여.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기쁨이거든요.
그래요.
그러는데 기쁨을 다 잃어버리고 사는 그런 것도 보게 돼요. 그리고 주의 종들도 힘이 없어, 힘이 없어.
주여.
그리고 예전에 막 그렇게 마음껏 하나님을 부르고 찬양했던 이것을 다 잊어버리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여. 주여.
그런데도 또 무감각해. 근데 이렇게 코로나가 돼도 자기 할 일들은 또 다 하고 사는 사람도 있어. 근데 코로나 때문에 예배 못 가요. 코로나 때문에 뭐 못해요. 아, 하나님 앞에 또 핑계는 되게 많이 되네. 근데 또 육신적으로 할 일은 또 다 해.
<laughs>
예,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코로나가 <laughs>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데 핑계대기에 좋은 그러한 아주 구실이 돼버렸어.
야, 믿음 없은 게 그래.
그래서 오늘 우리들이 성령 충만해야지만 어떤 변명도 없이 그냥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길 줄 믿습니다.
핑계 대고 앉았네. 주여. 믿음 없은 게. 그래요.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 감사.
오늘 우리가 보면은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는 굉장히 약한 사람이었어요. 겁도 많고 또 혈기도 강하고 참 이런 사람이었는데 성령 충만 받고서는 달라졌어요.
<laughs> 주여. 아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기도할 때도 너희들 여기서 기도해라 그랬는데 예수님은 열심히 기도하는데 베드로 다른 제자들은 기도하지 못했어요.
달라. 주여.
잠잤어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그래요.
<laughs> 주여. 그래요.
오늘 우리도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잠자요.
주여.
기도 시간에 나와서도요 잠자요.
주여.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무엇보다도 성령 충만이 우리에게 사는 기쁨으로 사는 그런 삶인 줄 믿습니다.
아, 할렐루야.
그리고 영적으로도 맛있는 그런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 감사.
이렇게 베드로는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그랬는데, 베드로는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기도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에 우리는 이 베드로를 다시 한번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예전에는 기도를 이렇게 주님 앞에 정해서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성령 충만 받으니까 어떻게 해요? 기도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 자신이 볼 수 있게 됩니다.
아멘.
그런데 성령 충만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해요? 점점 점점 점 그 기도의 자리를 떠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게으르게 하는 그런 삶이 되어집니다. 근데 이 말씀 속에서 베드로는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멘.
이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에 충만한 이 베드로가 이제 그 베드로를 만남으로 인해서 앉은뱅이를 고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여기서 베드로가 기도하러 올라가는데 성전 앞에 앉은 앉은뱅이, 나면서 앉은뱅이가 있었어요.
주여.
나면서 앉은뱅이라는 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새롭게 변화된 사람.
아멘.
예전에 우리가 이제 엄마 뱃속에서 나오는 그 나오면서가 아니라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의 삶이 항상 나면서 앉은뱅이의 삶이 있다라는 거죠.
아멘. 아멘.
우리가 예수를 믿고 성령 충만 받으면 앉은뱅이의 신앙이 아니라 뛰기도 하고 걷는 그런 신앙이거든요.
아멘. 아멘.
우리가 저도 이제 성령 충만 받으니까 막 성전에 가고 싶은 마음이 막 속에서 일어나고 또 하나님 앞에 나가서 막 찬송 부르고 싶고, 처음에 하나님을 만났을 때는 성령 충만 받아서 막 불 받고 막 회개하고 막 이럴 때는 막 하나님 앞에 나가고 싶고 찬양하고 싶고 여기 육신의 자리에 앉아있고 싶지가 않아요.
아멘. 아우,
막 성전으로 가고 싶어.
그래요.
그래서 성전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 막 속에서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막 성전으로 가서 막 부르짖어 찬양하고 싶고 주님 이름 부르고 싶고 막 이런 감동이 막 속에서 막 일어나요.
아멘. 그래요.
그러는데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그런 마음이 전혀 없어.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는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 우리는 신앙이 앉은뱅이가 되면 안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멘. 그래요.
앉은뱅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일어서는 자가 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이 앉은뱅이는 어떤 사람이냐? 사람들에게 매임을 받는 사람, 사람들이 자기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래요.
사람들한테 매여서 성전으로 가는 이러한 사람의 모습이요.
주여.
네?
그러다 주여.
우리는 정말 내 스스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는 그런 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주여.
그래서 사람들에게 또한 구걸하는 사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걸하는 사람이 아니라 항상 우리는 주는 사람이 되어지고 복음을 주는 사람, 이런 사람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근데 구걸하기 위해서 어디에 있었냐?
할렐루야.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주여.
날마다 미문, 그래서 성전 앞 미문에 있었는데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을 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버지.
이 앉은뱅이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서 뭘 구걸을 했어요? 육신의 것을 구걸한 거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영적인 것이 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앉은뱅이 신앙은 항상 육적인 것, 나한테 필요한 것, 나에게 유익한 것, 이런 것만 찾아서 다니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요. 그래요.
우리가 정말 성령 충만하면은 내 것이 없잖아요. 성령 충만하면 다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사람이 엄청 많았어. 근데 지금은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굉장히 아까워해.
그래요.
그래서 예전에는 성전을 건축하고 하는 것도 다 드리기를 좋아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드림으로 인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도 짓게 되고 했는데 지금은 그런 거 전혀 없어요.
그래요. 그래요. 주여, 주여, 주여.
그러니까 지금은 힘든 목회고 힘든 그러한 삶을 보게 됩니다.
주여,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더욱더 성령 충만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아멘.
그래서 이렇게 구걸하는 그 앉은뱅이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주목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의 자리에 나와서도 항상 이런 강단으로부터 주목받는 사람이 되어져야 되거든요. 그러나 어디에 이렇게 가면은 항상 앞자리에 앉고 그러면 앞자리에 앉은 사람이 이름을 자꾸 부르게 되는 그런 때가 있어요. 이름이 불려지는 때.
질문한 거. 그래, 질문한 거.
근데 그 내 이름을 왜 이렇게 불러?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는데 내 이름을 자꾸 부르면 그것이 아주 굉장히 은혜가 되더라고요.
좋지. 은혜, 은혜지구만,
저도 이제 어디 가서 이렇게 앞자리에 앉으면 제 이름이 이제 김마리아, 김마리아 이러니까 김마리아라는 이름이 자꾸 불려지면 왜 이렇게 은혜가 쏟아지는지 몰라.
앞자리에 앉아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래서 주목받는 사람이 되어져야 되거든요.
앞 앉아야 돼요.
근데 우리가 이제 목회를 이렇게 하면서 보면은 이렇게 주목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더라고.
아멘. <laughs>
그러는데 그 사람 왜 주목하게 돼요? 그 사람의 은혜를 받기 때문에.
아멘.
근데 우리가 은혜 받지 않는 사람을 보고서 말씀 전하면 말씀 전하는 사람도 은혜가 안 돼.
힘이 돼요.
그러니까 말씀 전하는 사람이 괜히 은혜 받지 않는 사람한테 눈을 마주치면서 내가 힘들어하면 안 돼.
주여.
우리가 은혜 받는 사람에게 이 눈을 주면은 나도 은혜가 돼. 그래서 나도 살고 받는 사람도 살고.
아멘. 할렐루야. 그래요. 받는 사람도 그래요.
그런데 은혜 받지 못하는 사람 쳐다보고 이렇게 말씀 전하면 힘들어.
빠져. 힘이 빠져.
힘들고 왜 이렇게 은혜를 못 받지? 그러면서 그리고 왜 이렇게 힘들지?
주여 할렐루야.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많은 사람이 있잖아요.
다시
근데 그 사람 중에서 은혜 받는 사람, 그 사람을 주목하면서 그 사람하고 <laughs> 이렇게 오고 가는 그런 말씀을 전해야 돼요.
많으면 못해요. 아멘. 아멘. 아멘.
예?
할렐루야.
그래서 때로는 이제 이렇게 싹 보면서 은혜 받지 못하는 그런 사람한테 이렇게 말씀을 전하면 그 사람이 말씀 속에 딱 잡힐 때가 있어. 딱 잡힐 때가 있는데 그 사람이 은혜가 없는 사람인데도 말씀에 딱 잡히면 그 사람이 은혜가 막 들어갈 때가 있어.
그래요. 아멘. 이제 살아나.
그러면은 말씀이 잘 열려.
살아나.
말씀이 잘 열리고 말씀을 받지 않으면 말씀이 열려지지가 않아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열려지질 않아.
하나님 말씀을 받는 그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이렇게 하나님이 풀어지게 열어주시는 거야.
아우, 주여. 아멘.
그런데 말씀을 받지 않는 사람들이 쫙 있으면 여기서 말씀이 나가지가 않아요. 우리가 어떠한 간증을 한다거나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 어떠한 이렇게 말씀이 살이 붙여지고 할 때도 하나님께서 은혜 받는 사람들 또 그 사람에게 필요한 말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이 강단에서 생각나게 하셔서 주시더라고요.
아멘. 할렐루야.
나는 생각지도 않는데 생각나게 하셔서 주셔.
그래요.
그래서 말씀이 풀어지게 하셔.
아멘. 아멘.
그런데 은혜 받지 않는 사람들이 있으면 하나님 말씀을 안 주셔.
그래요.
그러면은 짧게 해서 딱 끝나버리는 거야.
<laughs>
말씀을 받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사람도 힘들어. 하나님 말씀을 주셔야지 말씀을 전하잖아. 근데 여기 지금 뭐 이렇게 써가지고 와서 이렇게 읽어드리면 괜찮아요. 그러면서도 읽어주는 것도 힘들죠. 그러는데 이렇게 쓰지 않고서 딱 그냥 성경만 가지고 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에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리에 있으면 열려져서 막 하나님 말씀이 나가는데 듣는 사람이 없으면 열려지지가 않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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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래서 전하는 사람이 굉장히 힘들어.
주여.
우리가 하나님의 감동으로 말씀도 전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의 감동으로 전하는데도 듣는 사람이 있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요. 듣는 사람이 없으면 못 얻어요.
그래서 그런데 내가 성령에 충만하면 이 성령의 충만은 전이가 돼. 에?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이가 되는 거예요. 불을 피면은 불이 다른 곳으로 이렇게 붙어지잖아요.
그래, 붙어서. 할렐루야.
그러니까 오늘 성령 충만한 불이요.
아멘.
불 옆으로 번져요.
아멘. 아멘. 불러, 불러, 불러.
옆에 우리가 성령 충만한 불 이렇게 전이가 되는데 옆에 사람이 근심이 꽉 차 있어. 말씀을 받지 않아.
<laughs>
그러면 내가 하나님 말씀을 받으려고 하는데 이 사람한테 그 영적 상태가 나한테로 오는 거야.
주여.
그러면은 내가 성령 충만해갖고 막 이겨나가면 내가 살면은 이 사람도 살아.
그래요.
그래 옆에서 그러니까는 우리가 은혜 자리에 앉아도 어느 자리에 앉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멘.
은혜 받는 사람 옆에 앉으면 나도 은혜가 돼 있어.
아멘.
근데 은혜 받지 않는 사람 옆에 앉아 있으면 나도 힘들어요.
주여.
근데 어떤 사람이 기도를 하는데 기도를 막 이상하게 그리고 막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해. 그러면 내가 기도를 날마다 하던 사람이 이 사람 막 그 소리에 기도가 안 될 때가 있어.
주여.
이게 막 전이가 되는 거거든요. 예, 전염병보다 더 무서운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다른 사람까지 불을 붙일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베드로와 요한이 그런 사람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그러는데 이 사람들이 구걸하면서 무엇을 구걸해야 되는가? 그 사람들은 영적인 것을 본 것이 아니라 육적인 것을 구하게 됐고 또 육적인 것을 구하면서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그 사람을 주목을 했을 때 이제 그 사람은 사는 거예요. 이제 주목받은 사람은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기에서 무엇을 볼까 구할까 이제 그 얻을까 하고서 이제 바라봤어요. 얻을까 하고 바라보는데 여기에서 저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어가라 이 말씀을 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은과 금은 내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요.
성령 충만한데 은과 금은 내게 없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 충만해서 많은 사람들을 치료하고 많은 사람 고쳐주고 다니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돈이 없겠어요?
아멘. 아우, 그래요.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치료가 되면 돈을 가져와요, 안 가져와요?
<laughs> 그렇지.
돈을 가져와요. 근데 돈이 없는 게 아니에요.
안 받아. 그래요. 그래요.
그러는데 이 사람에게 무엇이 필요한가를 아는 거예요. 그래서 주목하면서 내가 너에게 은과 금을, 너는 은과 금을 줄 것을 우리를 바라보면서 구하는데 내가 은과 금을 너에게 줄 것이 없다.
그래요.
내가 줄 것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다.
아멘. 그 필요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 일어나야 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복음입니다.
아멘.
복음이고 복음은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아멘. 살려야 돼.
복음은 우리를 살려요. 복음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는 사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감사, 감사.
그런데 복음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그 상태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요, 그래요.
근데 복음의 말씀이 들어오면요, 반드시 우리는 살아요.
아멘.
우리가 영적으로 뭔가가 병이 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전에 나와서 복음의 말씀을 들으면 내가 지금 치료가 되지 않는 것 같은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서 말씀이 들어와서 나를 지금 청소하고 있어요.
아멘. 아멘. 아멘.
나를 지금 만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복음의 능력은 굉장히 정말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값진 거예요.
아멘. 아멘.
은과 금보다 더 값진 것이 복음이에요.
아멘. 그렇지.
이 복음을 뭐하고 바꿔요?
건강. 아멘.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는 이 복음인데 성령 충만해야 이 복음이 우리 안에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다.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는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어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오늘 우리 안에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능력이에요.
그래요.
사도행전 4장 12절에도 천하 인간에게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요. 아멘.
구원 얻을 이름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아멘. 건강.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아멘. 할렐루야.
모든 문제의 해결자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그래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내 안에 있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베드로와 요한이 내 안에 있는 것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래서 내 안에 뭐가 있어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우리의 구원자죠.
그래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잘 알다시피 마태복음 1장 23절에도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우리의 구원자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최고지.
또한 우리의 구원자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고 그 뛰어난 이름 위에 모든 우리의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라고 빌립보 2장 5절 이후로 이렇게 말씀이 쭉 내용이 있습니다.
아멘. 주여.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셔서 오늘 우리가 주라 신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능력이에요.
아멘. 아멘.
능력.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이 베드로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 안에 있음으로 인해서 능력이 나타난 것처럼 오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충만해야 돼.
그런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 안에 없는 자들은 굉장히 불행한 자들이에요. 불행한 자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람을 일으키는 그런 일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있는 우리들이 이제 여기 일어나 걸어라 그랬는데 오늘 일으키고 세우는 일을 우리 성령 충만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셔요. 그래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무섭다 무섭다 뭐해 뭐해 막 이렇게 후피하는 그런 모습이 되지 말고 우리는 더 나와서 하나님 앞에 정말 부르짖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laughs> 주여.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아멘.
근데 통성 기도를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근데 통성 기도를 하지 않으면 우린 죽는 거예요.
주여.
하나님께서 우리가 문제가 있으면 부르짖어라 그랬거든요. 문제가 있으면 부르짖어라.
부르짖어야지.
부르짖어야 우리 속에 있는 것들이 떨쳐져 나가면서 우리가 사는 거거든요.
다 빠져나가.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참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 전에 나와서 구하라고 그랬어요.
아멘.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항상 성전을 향해서 있다라고 말씀을 했거든요.
아멘. 할렐루야.
그런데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나와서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걸 다 막아버렸어. 그러나 또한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있는 곳이 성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뭐 때문에 뭐 때문에 하면서 자꾸 하나님을 부르기를 멀리해.
아버지. 감사.
예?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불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요 위에 있는 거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때에 찾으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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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지금 만날 만한 때고 가까이 계시는 그때예요 지금.
주여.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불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불리하고 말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렵고 힘들 때에 주님을 불러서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날마다 충만해지는 그런 삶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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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이 베드로와 요한이 그 안에 은과 금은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면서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복음의 능력이 우리 안에 충만해서 정말 우리도 정말 일으켜 세우는 그런 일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의 종들을 그 일을 하라고 불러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는 자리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적으로 걸음은 빠른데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걸음은 늦어요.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정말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더 빠른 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아멘.
그래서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었다라고 말씀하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면 이렇게 살리는 일을 하는 거야.
아멘. 그래요.
그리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정말 앉은뱅이 신앙에 정말 일어나서 이 성령 충만한 베드로와 요한과 같이 성전으로 향해서 뛰어가는 그러한 신앙의 사람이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또 특별하게 말씀에 보면 그들과 함께 그랬어요.
열어낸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멘.
성령 충만한 사람과 함께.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이 이 사람을 이렇게 세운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함께 이제 성전으로 향한 그러한 발걸음이 됐다라는 거죠.
<laughs> 주여, 할렐루야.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발목이 잡혀있고 정말 우리가 앉은뱅이 신앙으로 앉아있을 거냐, 우리는 더욱더 소멸되고 무너진 것들을 다시 회복해서 일어나야 될 것이냐.
아멘. 일어나야지.
그래서 제가 이제는 노년기에 들어서면서 이제 노인병이래. 그래가지고 막 여기저기 아프고 또 속에서 막 불이 올라오고 막 하면서 성령의 불이 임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날마다 성령의 불이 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것이 응답이 되고 그랬는데, 그러는데 이거는 성령의 불이 아니라 이거는 질병을 가져오는 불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살이 쪽쪽쪽쪽쪽 빠지고 아침에 일어나면 막 살이 빠지는 거예요. 속에서 고통이 있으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주여.
그래갖고 약을 언제까지 약을 먹어야 되나 막 그래 약을 먹어야 되고 약을 먹으면 좀 괜찮고 안 먹으면 더 막 죽겠고 그러니 이게 살겠냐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하면서 약을 먹고 그랬잖아요.
주여.
약을 하루라도 안 먹으면은 너무 힘든 게 오니까. 그래서 기도를 계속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성령이 임하셔서 나를 치료해 주셨고 정말 오늘 말씀과 같이 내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성전을 향한 그런 삶을 살았는데 하나님 지금 나 뭐예요?
뭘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잃어버린 걸 자꾸 찾는 거야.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 나 좀 다시 건강도 회복시키시고 나를 건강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시고 그러면서 이제 기도를 계속 하고 있었어요.
아멘.
계속 하는데 어느 날 아침에 내가 너를 치료한다, 회복한다.
아멘. 아멘.
새벽에 기도하는데 그런 마음이 내 안에서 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내가 사단의 소리인가? 이거 뭐냐? 의심이 되는 거예요. 사단의 소리 또 듣는 줄 알고. 가끔가다 이제 사단이 이렇게 엉뚱한 소리를 줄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분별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날부터 이제 하나님의 음성인 것 같은데, 그런데 아유, 내가 뭐 손해볼 거 있냐? 이거 먹지 말자. 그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셨는데 내가 이거 계속 먹을 필요 있냐? 그러면서 약을 안 먹었어요.
끊어야지.
약을 안 먹었는데 계속 괜찮은 거야.
할렐루야.
계속 괜찮으면서 지금 한 달이 지났는데 계속 괜찮아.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아, 하나님의 음성은 제대로 들은 거구나.
<laughs> 할렐루야.
<laughs> 그래서 근데 괜찮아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보시면서 이제 회복하게 하시는 거야.
그래요.
회복하게 하시. 그래 회복하게 하시면서 또 이제 성회 시간을 성회 날짜를 이제 앞두고 있었거든요.
맞아. 다 끊어야 해요.
그러니까 성회 날도 앞두고 그러니까 나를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셨어 미리.
아멘.
<laughs> 그래서 참 감사하고 우리가 이렇게 정말 뛰어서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향한 그런 삶이 되어져야 되는데 성령을 소멸하게 되면 우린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앉은뱅이 신앙으로 살 수밖에 없거든요.
주여.
근데 요즘에 다 앉은뱅이 신앙으로 사람들이 다 앉아버려요. 근데 우리는 앉는 신앙이 되지 말고 일어서서 막 달려가는 신앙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뛰어. 아멘. 뛰어야지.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 충만으로 자꾸 하나님 채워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우리가 정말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만 바라봐야 된다라고 말은 하지만 내 환경 속에서 내가 아닌 뭔가가 내 속에 들어와서 나를 힘들게 할 때가 있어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더 첫사랑을 생각하면서 그 첫사랑에 내가 주님만 바라봤던 그것을 생각하면서 다시 하나님 나를 회복시키시고 다시 성령 충만해서 일으키는 일을 하게 해주세요.
아멘. 주여. 아멘. 아멘.
많은 사람들이 다 무너져 있어요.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일으키는 일을 해주세요.
<laughs> 아멘.
그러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다시 일어나서 첫사랑에 얼마나 기쁨으로 전도하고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쁨으로 막 성령에 이끌려서 기도했어요.
할렐루야. 아버지. <laughs> 그래요.
그런데 그것들을 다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나 자신도요 너무너무 많이 잃어버렸어요.
아버지.
그래서 우리는 정말 너무 멀리 왔나요?
응.
너무 멀리 왔나요?
응.
주님께 돌아가기엔 이 찬양이 참 좋아요.
응. <laughs>
그래서 다시 주님의 임재를 다시 기다리면서 정말 우리가 다시 회복하는 그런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돌아오는 주여. 아멘.
그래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충만함으로 하나님 임재하셔서 더욱더 우리가 살아나고 충만한 그 첫사랑의 모습과 같이 우리가 회복되어져서 정말 살리는 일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